안녕하세요. 닥터 타투 이원장입니다. 저는 현재 모발이식 병원에서 일하고 있고요. 제가 일을 하면서 모발이식과 탈모치료 그리고 두피 문신에 대해서 세 가지를 좀 더 잘해보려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중에서도 이 두피 문신이란 부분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지 주변의 동료 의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봐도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해답을 주실 수 있는 분이나 굉장히 깊은 이해를 가지고 계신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일단 두피 문신이라고 하면 두피에 점을 찍는 시술이잖아요. 그러면 두피뿐만 아니고 모든 피부 조직을 마치 스케치북처럼 쓰면서 자유자재로 예술작품을 그려내는 타투이스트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가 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타투에 대해 잘 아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어떤 분을 추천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알던 타투가 아니더라고요. 제가 알던 타투는 이 영화 익스펜더블 속 실버스타 스탈론과 미키 루크의 모습이 연상되는데요. 위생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는 스튜디오, 전형적이고 거친 디자인, 여기저기 선들이 번져있는 극소수의 상남자만을 위한 장르. 이게 저의 타투에 대한 인식이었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본 타투는 굉장히 좀 선도 아름답고 멋진 작품들로 채워져 있는 갤러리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한 며칠 동안 계속 그분들의 계정을 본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들여다보다가 말 그대로 팬의 마음으로 좀 한번 가서 그 중에 한 분을 만나보고 배워보자. 사실 너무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고민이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저한테 정말 이분이다 라는 강렬한 느낌을 준 아티스트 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을 결국 찾아갔습니다. 예약을 하고 타투 시술을 받기 위해서 찾아갔고요. 그래서 가서 타투를 받고 대화를 좀 나눠봤는데 정말 이건 제가 예상했던 그 이상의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받았던 타투도 실제 받아보니 상상보다 훨씬 더 높은 경지였고요. 두피 문신에 대한 이해를 높이겠다라는 초기 의도를 넘어서 이 타투라는 기술을 정말 배우고 싶다라는 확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는 그걸 받고 이분의 제자로 들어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No.
한 번 더 예약을 하고 두 번째 찾아가서 외로운 호랑이 옆에 두 번째 타투를 받으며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타투가 배우고 싶습니다. 타투를 가르쳐 주십시오.
No.
선생님께서 고민을 좀 하시더니 한 가지 조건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미술의 기초를 배우고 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미술 수업을 받기 시작했고 그로부터 세 달 뒤 타투 수강이 시작되었습니다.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타투의 세계, 그 세계를 지금부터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저희 채널에서 어떤 내용을 다룰지 간단한 예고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잘 남는 타투와 그렇지 않은 타투의 차이는 무엇인지를 설명할 수 있는 타투의 기본 원리부터 기본적인 장비 세팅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색소가 만들어지는 원리와 어떤 색소를 쓰는 것이 가장 좋을지, 타투 받고 정말 엠알아이 찍으면 안 되는지, 타투의 소재와 고객을 비롯한 타투라는 문화의 전반적인 변화가 생기면서 관련된 장비 시장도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타투 장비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바늘과 타투 머신, 타투 도안을 마치 띠부띠부실처럼 피부에 옮겨주는 작업인 전사 과정, 이 과정을 아주 간편하게 만들어줄 전사 장비에 있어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셀프 타투를 하면서 촬영한 영상인데 이제는 이렇게 선명하게 전사가 됩니다. 덕분에 타투의 전반적인 과정이 좀 더 수월해졌습니다. 레터링 작업을 준비하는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 칼라 타투 작업은 어떻게 준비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며 black and gray 준비 작업과 실제 타투 과정과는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제가 이번에 셀프 타투를 하고 바로 삼 일 뒤에 한라산 등반을 하면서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게 됐는데요. 이렇게 하면 타투에 정말로 얼마나 안 좋은 것인지, 실제로는 며칠 뒤에 운동과 샤워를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지, 이 부분은 저도 굉장히 궁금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궁금한 부분과 이 영상을 봐주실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들을 정리해서 알기 쉽게 영상으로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 타투의 이원장이었습니다.